당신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했나요? 눈 뜨자마자 휴대폰을 들고 알림에 끌려다니고 어영부영 시간만 흐른 하루. 그런 날이 반복되고 있다면 지금부터 단 5분 이 루틴을 들어보세요. 그리고 반복해서 들어보세요. BetterDay. 당신의 하루를 주도적으로 설계하는 습관입니다. 루틴 첫 번째, 하루 설계의 주도권을 잡아라. 하루는 그냥 굴러가지 않습니다. 끌려가면 계속 밀립니다. 반대로 기상시간, 집중시간, 움직이는 시간, 이 세 가지만 스스로 정하면 삶의 속도는 달라집니다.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일, 딱 한 가지만 정해보세요. 그 일부터 끝내는 것. 그게 주도권입니다. 모든 일을 다 잘하려 하지 마세요. 핵심 하나를 먼저 끝내는 하루. 그게 설계된 하루입니다. 끌려가지 말고 끌고 가세요. 그게 Better Day의 시작입니다. 루틴 두 번째, 5분 동안 멈추고 집중력을 회복해라. 아무것도 하지 않는 5분. 그게 집중력의 출발점입니다. 사람은 생각이 많을수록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. 그럴 땐 멈춰야 합니다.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쉬고 그저 흘러가는 생각을 바라보세요. 그리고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. 나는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지? 이 감정은 어디서 왔을까? 그 질문에 즉답은 필요 없습니다. 다만 방향을 다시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5분이 당신의 하루를 리셋합니다. 작게 멈추고 크게 나아가세요. 루틴 세 번째, 딥 워크. 깊게 몰입하는 90분. 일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딥 워크는 흔들리지 않는 몰입입니다. 핸드폰을 끄고 알림을 없애고 방해받지 않는 환경을 만드세요. 그리고 딱 90분 오직 하나의 일에만 몰입해보세요. 그 일이 어렵고 피하고 싶을수록 당신의 성장과 가까이 있습니다. 딥 워크는 단순한 집중이 아닙니다. 자기 삶의 흐름을 주도하는 선택입니다. 매일 단 한 구간 깊이 몰입하는 시간을 만든다면 당신은 결과로 말하게 됩니다. 몰입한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. 루틴 네 번째, 하루 한 줄의 기록을 통한 자기설계. 우리는 매일 많은 감정을 겪습니다. 그 감정은 기억 속에서 쉽게 사라집니다. 하지만 기록은 남습니다. 하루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. 오늘 느낀 감정, 오늘 배운 것, 내가 내일 하고 싶은 다짐 한 줄. 중요한 건 완벽하게 쓰려 하지 않는 겁니다. 솔직하게 쓰는 겁니다. 이 기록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와 대화하는 시간입니다. 쓰는 사람은 흐름에 휘둘리지 않습니다. 그 한 줄이 내 삶의 방향을 다시 잡아줍니다. 루틴 다섯 번째, 아침 10분 운동으로 에너지 리셋하기. 기분이 가라앉는 아침, 무기력한 하루의 시작은 생각 때문이 아닙니다. 몸이 멈춰 있기 때문입니다. 기상 후 10분 안에 몸을 움직여 보세요. 스트레칭, 걷기, 팔 돌리기, 숨쉬기. 작은 움직임이라도 몸이 깨어나면 의지도 깨어납니다. 하루의 에너지는 생각에서 오지 않습니다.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. 아침 10분. 그게 당신의 리듬이 됩니다. 지금부터 당장 시작하세요. 지금까지 소개한 5가지 루틴 중 당신은 무엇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? 다 할 필요 없습니다. 단 하나만 매일 반복해보세요. 습관은 우리의 정체성을 바꿉니다. 작은 루틴이 삶 전체의 패턴을 바꿉니다. 오늘도 당신은 하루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. Betterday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